언니 뭐하나? 소개를 못하겠어. 일단 막 영상 보면 안녕하세요 막 이런 거.
소개를 해야 돼? 아, 알지.
저는 유튜버 신나예요.
언니 잘하는데 빨리 시작해. <laughs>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켄코티비의 켄코입니다.
아니야, 잠깐만. 나 너무 거울 보고 있어.
아, 그래? 다시. 안녕하세요. 켄코티비의 켄코입니다. 오늘은 모델 신나영 언니와 함께 거울셀카 찍는 영상을 거울셀카 찍는 법 영상을 찍어볼게요.
되겠어, 이거?
거울셀카 찍는 법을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영상을 몇 개 봤는데 다들 이제 거울 각도랑 아니면 휴대폰 각도 맞추는 거밖에 없더라고요. 근데 에이블리나 이런 데 보면은 진짜 허리는 비현실적으로 얇고 골반 넓고 가슴 크고 어깨 직각 이런 거 있잖아요. 물론 보정도 들어가겠지만 어떻게 해야지 그런 식으로 비현실적인 몸매로 나오는지 이런 부분을 이제 모델 나영 언니와 함께, 언니 조금만 중심으로 와줘.
아, 우리 노래 너무 크지 않아? 노래가 너무 커.
언니 나 왜 알람 지금 울려? 진짜 엉망진창이야.
몇 시야 지금?
이거 오전 5시를 했어야 되는데.
네, 우리 켄코 씨의
거울샷 기대되는데요.
저는 좀 얼굴이 길단 말이에요. 근데 얼굴이 긴 사람들은 얼짱 각도로 찍으면 안 돼요. 얼짱 각도로 찍으면 안 그래도 긴데 더 오이같이 나와가지고. 그래서 이제 거울셀카 찍어도 이렇게 위로 찍지 말고 좀 아래로 한 다음에 고개를 쳐들고, 그다음에 팔은 그냥 뭐 아무렇게 허리에 짚어도 되고.
쳐들고.
<laughs> 언니 리액션스러워요. 보면은 내가 그냥 이렇게 서 있으면은 다리가 완전 오동통해 보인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찍어버리면 다리가 되게 두껍고 어깨가 좁아가지고 이게 사람이 되게 멍청해 보여요.
아, 그렇죠.
보통 요즘 거울들이 카페 같은 데도 그렇고 좀 이렇게 거울셀카 잘 되도록 기울어져 있단 말이에요.
맞아요. 여기 쇄골에 힘을 주고. 역시.
그리고 내가 좀 인스타 감성 느낌을 좀 내고 싶다.
감성 느낌 중요하죠.
나르시즘 셀카.
나르시시즘 셀카.
나르시시즘 셀카. 가방끈이 좀 짧아요.
아!
거울이랑 이렇게 마주보고 나를 사랑하듯이 그윽하게 항상 말했듯이 골반은 뒤로 쭉 빼고.
오! 후레쉬를 터트리면 좀 힙한 느낌이 나가지고. 모르겠네. 이거 마음에 든다. 이거는 오늘 올릴 거야. <laughs> 이거는 오늘 인스타 업로드가. 오늘 건진 게 이거 하나인데, 그리고 여러분 사진을 그냥 많이 찍으면 돼요. 사실 뭐 별게 없어. 그냥 사진을 많이 찍으면 돼요. 힙한 느낌으로 찍는 법.
오케이, 나 힙한 느낌으로 갈게.
거울 셀카를 잘 찍는 팁인데, 이렇게 앞쪽으로 다리를 뻗어주면은 다리가 상대적으로 거울에서 크게 나오기 때문에 좀 MLB스트?
스트리트. 그 요즘 많이 찍으시는 인스타 감성. 힙하게 얼굴 안 나오게.
이 포즈는 누가 찍어줄 때 해줘도 돼요.
그렇지. 특히 신발 찍을 때 아주 유용합니다.
이 포즈 할 때 찍어주는 사람이 잘 찍어줘야 되는 게, 찍는 사람이 좀 거의 눕다시피 해야지 다리가 길어 보이고.
맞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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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약에 여기가 발이다.
응.
여기가 얼굴이다. 그럼 찍는 사람이 이렇게 찍어줘야 되는 거죠.
그죠, 그죠?
맞지?
하면은 이제 이런 느낌.
이게 또 후레쉬를 터뜨리면 또 역시 인스타 감성이죠.
그치, 조명 진짜 필요해요.
맞아.
제가 이렇게 다 조명을 지금 여기도 조명 달고 있고 여기도 조명하고 있고 심지어 요 위에도 조명이 있단 말이지. 이렇게. 아니면 이런 나뭇잎 같은 거 가져다가 이렇게 당겨가지고 <laughs> 다리를 이렇게 팍 보면 뱃살이 보인단 말이에요. 뱃살을 가리기 위한 팁인데 이렇게 하면은 허리가 가려져가지고 배가 가려진단 말이에요.
네.
또 그럼 여기 팔도 편한 게 팔을 여기에 딱 걸쳐줘. 어깨를 살짝 열어줘. 그래야 어깨가 넓어 보여. 나처럼 어깨가 좁은 사람들은 어깨가 여기에 딱 열리면서, 어깨가 좁은 사람들은 어깨가 양쪽 다 나와버리면은 좀 면봉 같을 수 있어요. <laughs> 아예 이렇게 백을 보여주면 또 허리도 잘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상체만 나오게 하고.
다시 시작할까? 여기서?
아니 그냥 쭉 찍어도 돼. 자르면 돼. 이런 건 많이 입었어. 이런 인어공주 라인으로 앉아버려서 집에서 찍기 좋지 이런 건. 그지 같은데? <laughs> 언니 우리 이거
이거 살려라! 이거 살려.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. 그지 같은데.
여기서 다시 찍어, 다시.
올려야지. 거기서 올려.
다 나오긴 하는데. 하시고 이런 식으로 집에서 이런 집 분위기 이런 식으로 계속 하면 되는데 먹고 살기 힘들어요. 이게 맞는지도 잘 모르겠고. <laughs> 아, 내가 쉬는 날 지금 뭐 하는 짓인지.
끼쟁이, 끼쟁이.
아니 언니도 찍어야 돼. 아, 나? 더 해야 돼.
뭐라고 말해야지.
알려줘. 내가 뭐 해봤어야 알지.
왜냐면 나 영상 끝날 때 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이딴 것도 없고 그냥 영상이 보다가 뚝 끊겨.
유튜브 마무리 멘트 뭐였지? 응. 난 그런 거 안 하는 게 좋던데.
근데 뭐 영상이 끝날 것 같다는 느낌도 없이 뚝 끊겨. 그래서 보는 사람들이 다 아, 끝이야?
아! <laughs> 이렇게 끝난다고? 약간 이런 거? 그냥 설명하고 끝 내면 될 것 같은데?
그냥 이번 영상도 똑같이 끝내지 뭐.
<laughs> 약간 이런 걸로 끝내는 게 더 웃기지 않아? <laughs> 뭔지 알지? 그냥 막 이렇게 끝내는 거 있잖아. 야, 남들과는 다르게 해야 돼. 차별성.
이러고 끝내야겠다.
아!
세일러문 노래 틀어줄게, 언니.
용서하지 않겠다!